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한도가 무제한인 마이너스 카드요. 쓰고 또 써도 한도가 안 차요. 갚으라는 독촉도 없어요. 심지어 빚이 늘수록 더 써도 된대요. 미친 소리 같죠? 그런데 이 카드를 진짜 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대통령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요, 미국은 빚을 지고 있어요. 얼마나 지고 있을까요? 초당 7만 4천 달러씩이요. 한화로 약 1억 원이에요. 1초에 1억 원씩 빚이 늘어요. 2026년 2월 현재요. 미국 국가부채는 38조 5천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5경 원이 넘어요. 5경이요. 상상이 안 되시죠? 그런데 이상한 거 있어요. 미국은 멀쩡합니다. 오히려 잘 나가요. 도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풀어드릴게요. 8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요. 1944년 2차 세계대전 막바지였어요. 유럽은 폐허가 됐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달랐어요. 전쟁터가 아니었거든요. 공장은 돌아가고요. 금은 쌓여갔어요. 그때 미국 뉴햄프셔 주요 브레튼우즈라는 작은 마을에요. 44개국 대표가 모였습니다. 전쟁이 끝나면 어떻게 할지요. 새로운 규칙을 정하려고요. 여기서 역사적인 합의가 나왔어요. 금 1온스를 35달러에 고정한다. 각국 화폐는 달러에 연동한다. 달러만 금으로 바꿔준다. 무슨 말이냐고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옛날에는 돈이 곧 금이었어요. 금화를 들고 다니기 무거우니까요. 종이에 금으로 바꿔드림을 적었죠. 그게 지폐의 시작이에요. 그런데 브레튼우즈 이후로요. 달러만 금으로 바꿔주게 됐어요. 다른 나라 돈은 안 돼요. 달러로 먼저 바꿔야 해요. 결국 뭐가 된 거냐면요. 달러가 금이랑 똑같아진 거예요. 금을 대신하는 종이가 된 거죠. 이게 기축통화의 시작입니다. 미국은 웃었어요. 전 세계가 달러를 원하니까요. 무역하려면 달러가 필요해요. 석유 사려면 달러가 필요해요. 달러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1960년대 들어서요. 미국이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베트남 전쟁 때문이에요. 달러는 계속 찍어냈는데요. 금은 그만큼 안 늘었어요. 다른 나라들이 눈치챘죠. 금보다 달러가 너무 많은데? 프랑스가 먼저 움직였어요. 달러 가져왔으니 금 내놔. 다른 나라들도 줄을 섰습니다. 금 창고가 텅텅 비어가요. 1971년 8월 15일이었어요. 일요일 밤이었습니다. 닉슨 대통령이 TV에 나왔어요. 더 이상 달러를 금으로 안 바꿔줍니다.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어요. 이걸 닉슨 쇼크라고 불러요. 약속을 깬 거잖아요. 달러는 이제 그냥 종이가 됐어요. 금 없는 종이요. 그러면 달러 가치가 폭락해야죠? 아무도 안 쓸 것 같죠? 그런데 반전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새로운 카드를 꺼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를 찾아간 거예요. 1974년이었습니다. 석유는 달러로만 팔아라. 대신 군사적으로 지켜줄게. 최신 무기도 팔아줄게. 사우디가 수락했어요. 전 세계가 석유를 쓰잖아요.
석유 사려면 달러가 필요해요. 금이 없어도 달러가 필요해진 거예요. 이게 페트로 달러 체제입니다. 석유가 금을 대신한 거죠. 자, 여기서 핵심이에요. 미국 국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요? 미국 정부가 돈이 필요해요. 세금만으로는 부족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채권을 발행합니다. 채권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빚 문서예요. 나중에 이자 붙여서 갚을게. 이 약속을 적은 종이요. 미국 재무부가 채권을 팔아요. 누가 사느냐고요? 전 세계가 사요. 일본이 1위예요. 중국이 2위고요. 한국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왜 살까요? 안전하니까요. 미국이 망할까요? 안 망해요. 최소한 지금까지는요. 그래서 안전자산이에요. 은행 금고에 넣어두는 거죠. 여기서 마법이 일어납니다. 다른 나라들이 미국 채권을 사요. 달러를 주고 채권을 받아요. 미국 입장에서 보면요. 달러가 들어왔어요. 그 달러를 또 써요. 또 채권 팔아요. 또 달러 들어와요. 무한 반복이에요. 다른 나라였으면요. 빚이 이렇게 많으면 망해요. IMF가 들이닥쳐요. 구조조정 당해요. 그런데 미국은 달라요. 빚을 달러로 지거든요. 달러는 자기가 찍을 수 있어요. 극단적으로 말하면요. 빚 갚을 돈이 없으면요. 달러를 찍으면 돼요. 물론 부작용이 있죠. 하지만 망하진 않아요. 이게 무제한 마이너스 카드의 비밀이에요. 자기가 발행한 돈으로 빚을 져요. 그리고 그 빚을 또 자기 돈으로 갚아요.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2026년 현재요. 미국 정부 부채 38조 5천억 달러예요. GDP의 124%를 넘었어요. 올해 재정 적자만요. 1조 9천억 달러로 예상돼요. 하루에 52억 달러씩 빚져요. 이자만 내는데요. 연방 수입의 18%가 들어가요. 그런데도 미국 국채 금리는요. 안정적이에요. 전 세계가 계속 사니까요. 왜 계속 살까요? 대안이 없거든요. 유로요? 유럽연합 불안해요. 위안화요? 중국 못 믿어요. 엔화요? 일본 경제 침체예요. 결국 달러밖에 없어요. 싫어도 사야 해요. 이게 기축통화의 특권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갑자기 불청객이 나타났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고요? 암호화폐의 한 종류예요. 그런데 비트코인과 달라요. 가격이 안정적이에요. 1코인이 1달러예요. 대표적인 게 테더 USDT예요. 서클이 발행하는 USDC도 있고요. 처음에 미국은 당황했어요. 왜냐고요? 이게 달러 패권을 흔들 수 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해요. 은행 안 거쳐요. 달러 안 거쳐요. 국경도 상관없어요. 개인들끼리 직접 주고받아요. 미국이 통제할 수가 없어요. 달러 없이도 거래가 되는 거예요. 게다가 중국은요. 디지털 위안화를 밀고 있어요. 러시아도 달러 없이 거래하려 해요. 달러 패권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미국 입장에서는요. 골치 아픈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방법을 발견했어요. 스테이블 코인을 적으로 보지 않았어요. 오히려 무기로 만들기로 한 거예요. 2025년 7월이었어요. 트럼프가 지니어스법에 서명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이에요. 이 법이 뭘 요구하냐면요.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요. 준비금 100%를 가져야 해요.
1달러짜리 코인을 발행하면요, 진짜 1달러가 있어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준비금을 뭘로 채워야 하냐면요, 현금이나 미국 단기 국채로요. 무슨 뜻이냐고요? 스테이블 코인이 커질수록요, 미국 국채 수요도 늘어나요. 지금 테더가 가진 미국 국채가요, 얼만 줄 아세요? 1, 350억 달러어치예요. 우리나라 정부보다 많아요. 한국이 가진 미국 국채가요, 약 1, 270억 달러거든요. 서클까지 합치면요, 1, 900억 달러가 넘어요. 웬만한 국가보다 많아요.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이요, 미국 국채 큰 손이 된 거예요. 트럼프의 계산은 이랬어요. 스테이블 코인이 퍼질수록요, 사람들은 달러 연동 코인을 써요. 그 코인 뒤에는요, 미국 국채가 있어요. 결국 달러 수요가 늘어나요. 21세기 버전의 petrodollar예요. 석유 대신 디지털 코인이요. 새로운 달러 수요를 만드는 거예요. 백악관 공식 문서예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국채 수요를 늘린다. 숨기지도 않아요. 대놓고 전략이에요. 외국 스테이블 코인 회사도요, 미국에서 코인 팔려면요, 미국 금융기관에 준비금 둬야 해요. 그 준비금은요, 결국 미국 국채가 돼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이요, 미국 국채를 사게 만든 거예요. 지금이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왜냐면요, 연준 의장이 바뀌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요, 1월 30일에 발표했어요. 차기 연준 의장이에요. 케빈 워시를 지명했습니다. 케빈 워시가 누구냐고요? 55세예요. 2006년부터 2011년까지요. 연준 이사를 지낸 사람이에요. 재밌는 사실이 있어요. 이분이요, 쿠팡 사외이사예요. 한국 기업 쿠팡이요. 파월 의장 임기는요, 올해 5월에 끝나요. 워시가 상원 인준 통과하면요, 바로 취임해요. 연준이 뭐냐고요? 미국의 중앙은행이에요. 금리를 정하는 곳이에요. 달러를 찍는 곳이기도 해요. 연준 의장이 바뀌면요, 통화 정책이 달라질 수 있어요. 금리가 오를 수도 있고요, 내릴 수도 있어요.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원해요. 워시는 매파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트럼프가 찍은 사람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요, 두고 봐야 합니다. 정리해 볼게요. 미국의 무제한 마이너스 카드요. 비밀은 세 가지였어요. 첫째, 기축통화 지위예요. 전 세계가 달러를 원해요. 둘째, 국채 시스템이에요. 빚을 팔아서 돈을 만들어요. 셋째, 새로운 수요 창출이에요. 페트로달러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불청객이요. 처음엔 위협으로 보였어요. 하지만 트럼프는 이걸 뒤집었어요. 달러 패권의 새 무기로 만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요, 더 깊이 파헤쳐 볼게요. 트럼프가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을 통해요, 어떻게 달러 패권을 설계했는지요. 테더와 서클이요. 왜 미국 국채를 그렇게 사는지요. 지니어스법의 숨은 전략을요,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무제한 마이너스 카드의 두 번째 비밀이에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요, 새 영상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